안녕하세요. 겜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제가 또 가져온 검은사막 모바일 게임인데요. 전에 제가 영상을 보여드렸잖아요. 녹스에서 컴퓨터로 하는 법 알려드렸는데 제가 글쎄 <laughs> 못하게 됐어요. 제 캐릭터가 완전 갇혀 있습니다. 페이스북 계정에. 갑자기 페이스북이 비활성화가 되면서 제가 로그인을 못하는 상황이 왔어요. 진짜 오랫동안 키웠는데 그 캐릭터를 버려야 하나. 진짜 한 삼 주 제가 접었다가 다시 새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페이스북 로그인하면 비활성화가 이렇게 떠 있거든요. 여러분도 페이스북으로 웬만하면 계정 연동을 하지 마시고요. 구글이나 네이버 아니면 최대한 다른 걸로 하세요. 이렇게 갑자기 페이스북이 비활성화되면 답이 없답니다. 검은사막 그 고객센터도 제가 문의해봤는데 그쪽에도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대요. 그 페이스북도 처리가 엄청나게 느려가지고 저는 아직도 지금 거의 근 한 달간 <laughs> 이렇게 로그아웃 조치가 계속 되고 있어요. 여러분도 조심하시면서 오늘 제가 캐릭터 새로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 새로 키웠는데 진짜 이쁩니다. 그 전에 소개해드렸던 캐릭터보다 더 이쁘고요. 약간 아이린 닮은 듯한 느낌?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죠? 자, 캐릭터 확인 갈까요? 자, 제 캐릭터를 소개합니다. 자, 완전 이쁜 약간 아이린 닮지 않았나요? 아닌가? 진짜 이쁘죠? 인정? <laughs> 나 진짜 뿌듯해요. 캐릭터 볼 때마다. 자, 이 캐릭터 때문에 한다 진짜. 자, 앞모습 확대해서 보시고요. 옆모습, 옆모습도 같이 보세요. 옆모습도 아주 완벽해요. 자, 반대쪽. 아, 이뻐 이뻐. 만족해. 만족하고요. 좀 환하게 전신을 보고 싶으시면 전신도 보여드릴게요. 자, 전신입니다. 얼굴이 원래 하-, 하얀데 지금 밤이라서 아까 어둡게 보여서 좀 아쉬웠어요. 자, 원래 피부 색깔 우윳빛. 진짜 이쁘죠? <laughs> 진짜 이쁜 것 같아. 자, 새로 만든 걸 아주 뿌듯하게 여기면서 저는 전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캐릭터 감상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제가 저기에서 일로 내려왔어요. 잘 안 보이실까봐 위에 퀘스트가 다 떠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옮겨왔습니다. 자, 마을로 가서 가까운 마을 이동.
자, 지도를 보면 어딨지? 물약 표시된 데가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자, 이쪽이에요. 클릭해서
좋은 생각이에요. 회복제는 많아도 늘 부족한 법이니까.
회복제 좀 중형으로 해야겠다. 제가 자주 죽어서 중형으로 해볼게요. 자, 구매. 구매하고요. 자, 간다. 쿠르토 기다려라. 이번엔 집중해서 널 잡겠다. 지금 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말도 이쁘지 않나요? <laughs> 나 혼자 이쁜가? 달려! 자, 다 왔어요. 자, 임무 시작. 까! 여기까지는 좀 문제가 없는데, 아. <laughs> 자꾸 죽는단 말이지. 나온다. 으, 완전 커. 완전 못생겼어. 저 머리털인가? <laughs> 갈기인가요? 눈이 없네. 자, 제가 여기서 맨날 죽어요. 아, 켈카스. 이 켈카스, 오, 내 피봐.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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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야, 안 돼, 내 피. 안 돼, 내 피. 야, 좀만. 안 돼. 이 우두머리. 어머, 이게 무식한 게. 우두머리 완전, 아우, 덩치만 엄청 커가지고. 어우, 튀, 튀. 어머, 포션. 잠깐 포션 좀만 먹을 동안 기다려. 어! 어머, 어머. 어, 너무 세. 어! 잠깐 기다려, 얘들아. 어. 포션 좀 먹자. 어! 어떡해요? 날 계속 쓰러뜨리네. 어떡해. 씨알도 안 먹혀. 이 이유는 뭘까요? 내 공격력이 엄청 터무니없게 낮나? 하, 어떡해. 나 계속 눕는 거밖에 안 해. 아! 내 아까운 포션. 지금 제가 세 번째 도전하는 건데, 하, 지금 이번에도 못 깰 것 같은데요. 엄마! 아, 어, 어떡하지? 피통 엄청 많네. 아!
어머. 어머, 어머. 집 밟는 거예요? 그러지 마. 어, 무서워. 피 완전 쭉쭉. 안 돼. 어, 마지막이다. 드디어 이제 죽나요? 어, 나 드디어 깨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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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켈카스 겨우 죽였습니다. 와, 진짜 십 분 걸린 것 같아. 진짜 오래 걸렸다. 자, 드디어 쿠루토 우두머리 완료. 와,
아주 좋군.
와, 우리에겐 별거였습니다. 흑정령. 아, 여길 좀 더 구경하는 게 낫겠어요. 와, 그래도 우두머리 잡았네요. 초반에 안구정화 좀 되셨나 모르겠어요. 캐릭터 보시면서. 자, 저는 여기서 구백 마리를 때려 잡겠습니다. 여러분도 검은사막 하시는 분은 저한테 친구 추가 눌러주시면 제가 항상 인사해드릴게요. <laughs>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아, 구백 마리 죽여야 되는데 또 언제 죽었어. <laughs>